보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아이의 해가 너래. 그럼 봐봐 얘들아. 3의 x 빼기 5 제곱은 a인데 요 아이를 이제 해를 구해 나가는 과정을 너희가 아는지 보는 거야. 그럼 해를 구해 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일단 3을 양변을 뭐 해주고? 나눠주고. 그래서 x 빼기 5 제곱은 3분의 a를 먼저 만들어준 게 1단계 1. 1단계 이거 쓰지 말자. 맞지? 그 다음에 내가 양변의 제곱을 없애주면서 뿔마 루트를 걸죠. 그럼 여기 x 빼기 5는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a. 요게 이제 2단계. 맞지? 그리고 5가 넘어가면서 x는 5 뿔마 루트 3분의 a. 이게 3단계인데 요렇게 나온 거하고 원래 나와 있는 정답하고 뭐 할 것이다? 같을 것이다. 이잖아요. 어머나? 이렇게. 맞니? 얘들아? 그러면 이 5가 이렇게 B랑 두 개가 같아야 되고 또 얘랑 얘랑 같아야 되죠. 그럼 B는 5일 것이고 3분의 A가 3이니까 A는 9겠구나. 요렇게 푸는 거. 정답은 5, 9, 45. 이런 거. 여러분 알겠죠? 이거 너무 쉽죠? 자, 그럼 봅니다. 자, 2차 방정식 요 i를 이꼴로 나타낼 때 우리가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죠. 자, 이런 모양을 여러분 만드는 연습을 많이 했어. 맞지? 자, x제곱 넘겨볼게. 1도 넘길까? 너희 1도 넘기는 게 편한가? 다 넘기고 해볼게, 쌤은. 자, 넘어가면 x제곱 빼기 6x. 아, 1 안 넘길래 그냥 냅둬, 이렇게. 됐지? 여러분들, 아, 선생님 이거 딱 봐도 이거 아닙니까? 완전 제곱 만들려면, 음? 양변에 뭐를 더해주면? 그쵸. 얘를 2로 나누고 제곱한 거예요. 2로 나누면 빼기 3이고 제곱하니까 9를 더해주면 되겠죠. 맞니? 그럼 얘가 뭐가 되니까? x 빼기 3 제곱이 되고 너는 8이 되니까요, 선생님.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답을 구하는 게 아니고 얘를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p 값이 마3이고 q 값이 8이었네. 더해서 정답은 5였다. 이렇게 푸는 거였죠. 할만하죠, 친구들? 요거. 요 발에 다시. 가라면 했니, 이거? 이지 했어? 그러진 않았어. 자, 이걸 쌤이 전개부터 한 다음에 하는 게 좋아. 3의 제곱이니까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입니다. 요 아이가 요렇게 나왔어요.
오킹? 전개 분배해 주시면은 3x제곱 빼기 12x 더하기 12는 x제곱 더하기 4x 빼기 5가 되었어요. 반대로 넘어가니까 2x제곱, 넘어가니까 빼기 16x, 넘어가니까 더하기 17은 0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 학교 시험에도 완전 제곱식으로 풀라고 하면, 자, 우리 2차 함수 할 때 어떻게 했냐 봐봐 얘들아. 요 2로 먼저 묶고 여기까지만 묶는 거 기억나니? X제곱 빼기 8x 이렇게 했잖아. 그 다음에 더하기 17 뒤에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이거 2차 함수 할 때 많이 했지 얘들아. 여기에 가운데 뭐 없습니까? 얘를 2로 제곱한 거 더하기 16 빼기 16 이렇게. 이거 2차 함수 할 때 많이 했잖아. 그래서 이거를 여기까지만 하면 이게 x 빼기 4제곱이고요. 2가 이렇게 붙고요. 빼기 16과 2를 곱해서 밖으로 나갈 때 빼기 32죠. 빼기 32 더하기 17은 0이죠. 지민아 보고 있니? 그래서 2에 이거 x 빼기 4 제곱 빼기 15는 0이고 15를 반대로 넘기면 2에 x 빼기 4제곱은 15입니다. 근데 내가 x 빼기 p 이 앞에 지금 2가 없잖아 얘는. 그럼 양변 2로 나누면 되지. 그래서 x 빼기 4제곱이 얼마다? 2분의 15다. P는 4, Q는 2분의 15. 두 마리를 곱하면 정답은 30. 반대로 넘겼으면 x제곱 플러스 6x 맞는데? 왜 안 돼? 그럼 이거 x제곱 플러스 6x 맞지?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1. 그러니까 요거는 냅두고 얘만 추가한 거야. 0 추가한 거도 되잖아, 맞지? 이렇게. 그럼 여기까지가 x 플러스 3제곱 마팔은 0. 어? 맞는데? 쟤가 답을 잘못 본 게 아닐까?
아, 근데 7번에 1번 맞긴 해.
맞긴 하다고? 아니, P가 마3이고 Q가 8이잖아. 아, 빼기네. 아, 더하기도 봤네. 아, 멍청이. 이게 빼기 3이고 이게 8이네. 빼기 3, 빼기 8이가 빼기 11이네. 아, 멍청이. 애들이 이걸 좀 많이 어려워해요. 지민아 봐야 돼. 지금 집중해야 돼. 잠깐 눈에 이게 힘을 주고. 자, 중근을 가질 때 우리가 m과 m 더하기 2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3인 2차 방정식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내가 한 문장 한 문장 좀 뜯어서 봐야 돼. 일단 첫 번째 나는 뭐 해야 돼? 일단 첫 번째는 중근을 가져야 돼. 뭐가? 2x제곱 빼기 8x 플러스 m이 중근 가지. 근데 너희가 이거 판별식을 못 쓰니까 판별식을 쓰면 너무 편한데 그 중근을 가진다는 말 자체가 여러분들, 자, 생각해봐 얘들아. 우리가 근의 공식 여러분 노래 다 알고 있죠? 노래를 안 외우나 너희는? 자, 이건 짝수니까 짝수 공식으로 하는 게 좋아 얘들아. 쌤 이렇게 해줄게. 일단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b제곱 빼기 4ac잖아. 그리고 b가 짝수일 때 짝수 공식은 여러분 짝수 공식 다 외워야 돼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뿔마루트 b 다시 제곱 빼기 ac입니다. 그래서 b 다시가 뭘 의미하죠? B를 2로 나눈 걸 의미하죠. 맞아요, 친구들? 그럼 내가 중근을 가진다고 하는 것은 너가 0이 된다는 소리야, 너가. 맞아, 우리가 근의 공식에 생각해봐. 여기가 뿔마가 붙었기 때문에 근이 두 개가 나오는 건데 네가 0이 되면 근이 하나밖에 안 나와. 예를 들어볼까? 봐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거. 선생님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은 0 이런 거. 이건 누가 봐도 근이 한 개잖아. 누가 왔지? 이게 근이 한 개지, 얘들아. 한 개지. 그럼 이거 근의 공식 한번 써봐. 너희가 이게 한번 해봐야 돼. 집에서 이거 해볼 리가 없겠지만 봐봐. 짝수 공식 쓸게요, 쌤이. 그럼 1분의 마이너스 b 다시 이거 2로 약분한 거 1. 뿔마루트 b 다시 제곱 1제곱 빼기 1 0이잖아. 여기가 0이 된다고. 그래서 요 부분이 0인 게 보통 중근이에요. 원래는. 요렇게. 이걸 쓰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이해가 돼, 이 가정이. 가정이 이해가 돼. 왜 여기가 0이어야지 중근이라고. 그러면 내가 뭐다? 아, 쌤, B 다시, 이 짝수일 때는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면 중근인 거야. 살짝, 살짝, 이게 살짝 중3 심화랑 고등학교 섞여 있어. 침이 왜 이렇게 많이 튀지, 쌤, 오늘따라? 미안하다. 준서야, 혹시 침 튀지 않니, 쌤이? 침이 왜 이렇게 많이 튀지? 이게 쌤이 힘들어서 그래. 수업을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침 안 튀겼어요.
그래요? 거기까지 안 튀겠지, 당연히. 자, 알겠죠, 여러분들? 봐봐, 얘들아. 어쨌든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봐. 어쨌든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0, 왜 0이어야지 중근인지 알겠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해. 자, 이해됐지? 근데 내가 저걸 모르겠어. 선생님, 저는 이걸 왜 중근인지 모르겠으면 양변 2로 그냥 나눠. 이런 거는 간단하게. 양변 2로 나누면 봐봐. 어차피 이거야. 그럼 사실 센스가 조금 있으면 선생님, 요거 2로 나눠서 제곱하면 이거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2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죠? 제곱하면 4. 아, 2분의 m이 4가 되면 되니까 m은 8이네. 여러분, 이게 편하면 이렇게 하십시오. 쌤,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나중에 좀 어려운 문제 나올 때 쓰려고 알려준 거야. 일단 지금 이렇게 해.
오킹? 도킹. 좋아요. 자, 그러면 내가 m이 4인 건 구했다. 아, 지우세요. 빡. 자, 그럼 여기서 중근 가져서 m은 4였어. 그럼 내가 이제 구하는 식이 뭐라고? 4하고 6을 두 근으로 하고 4하고 m 플러스 2니까 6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3이 2차 방정식이야. 자, 이걸 두 근으로 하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x 빼기 4, x 빼기 6이 0이 돼야 되는데 x제곱의 계수가 3이니까 이 앞에 3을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정답 내가 원하는 건 얘다. 얘를 전개해서 보기에서 찾아라 이 말이죠. 그러면은 3에 x제곱 빼기 4, 6은 10x 곱하면 2n 4는 0이죠. 그러니까 3x제곱 빼기 30x 더하기 72가 0입니다.
쌤, M은 8 아니에요?
우와이. 아, 8이네. 왜 4라고 했습니까? 이 멍청이. 저 좋은 집중력있어, 세현씨. 쌤도 지금 집에 갈 때가 돼서 그런가 봐요. 이게 8이네요. 왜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어? 어차피 쌤이 틀리면 알아서 할 거니까. 이야, 너희들 그런, 네.
근데 저 2분의 M은 4 저거 있잖아요.
네.
X가 어디로 간 거예요?
아, 중근을 가지니까. 중근은 얘가 완전 제곱이 돼야 되니까 요 i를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잖아. 그걸 제곱해서 2분의 m이 돼야 되잖아.
보태는 여친이 만들어준 거야.
어? 아니면 봐봐. 이게 너가 알고 있는 여기 빼기 4 나오려면 완전 제곱이 어떻게 돼야 돼? 이거잖아.
아, 네.
그럼 이 전개하면 이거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잖아.
네.
그러니까 너가 4가 돼야 되는 거야.
아, 완전 제곱.
어.
어? 아니, 여친이
자, 여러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쌤 빡치니까. 조용히 하세요. 정답이 안 나왔으면 빡쳐요. 왜 정답이 안 나올까요? 80이네. 아, 이 멍청이, 씨. 멍청이. 딴, 딴, 딴. 답은 3x제곱 빼기 54 더하기 240. 정답 3번이구나. 그럼 10번, 11번 풀어봅니다. 조금 힘들지만.
약간 충격적이에요.
안 돼. 힘주고 봐야 돼, 여러분들. 자, 이거 여러분들이 식을 잘 세워도 자주 틀립니다. 자, 보세요. 자, 이건 되게 쉬운 유형인데, 봐라, 얘들아. 내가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있다. 어? 가장 큰 수의 제곱이 다른 두 수의 곱의 3배보다 11만큼 작을 때 세 자연수의 합을 구하는 건데, 자, 이걸 왜 틀리냐면 내가 x를 뭘로 잡았는지 나중에 까먹어. 무슨 말이냐면 자연수가 연속되는 세 개가 이런 식으로 있다 칠게, 쌤이. 예를 들어서. 그럼 나는 가운데 거를 x로 잡을 거거든. 쌤은 지금 이렇게.
사람마다 달라. 뭐 너희는 제일 작은 걸 잡을 수도 있고 제일 큰 걸 잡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가운데 거 잡으면 x 빼기 1, x, x 더하기 1이겠지. 연속하는 자연수니까. 뭐 a로 잡든 상관없어요. 맞죠, 여러분들? 자, 했는데 자, 봐봐. 뭐라고? 가장 큰 수의 제곱. 가장 큰 건 너죠. X 플러스 1 제곱은 다른 두 수의 곱의 두 개 곱한 거 x의 x 빼기 1의 몇 배보다? 3배보다. 그럼 3을 여기다 붙여줘야 돼. 곱한 거에다가 11만큼 작을 때 이렇게 식을 세워주겠죠. 맞지? 나는 내가 x를 뭘 잡았는지 기억하고 해야 돼. 그리고 전개합니다. 친구들 여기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고요. 여기는 분배 3x제곱 빼기 3x 빼기 11이죠. 넘어가면 2x제곱 빼기 5x 빼기 12 0 2x x 4 3 빼기 더하기. 그러면 2x 더하기 3 x 빼기 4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나 4인데 자연수니까 4겠지. 그럼 내가 가운데 거 잡았다는 걸 계속 떠올려야 돼. 가운데 게 4였어. 그럼 내가 원하는 세 자연수는 3과 3, 4, 5인 거야. 이거 마지막에 이거 넣을 때 많이 틀려야 돼. 그래서 3, 4, 5의 합이니까 정답은 12겠네. 자, 식을 세우는 거 어렵잖아요, 친구들. 실수만 하지 않게끔 13번, 14번 푸십시오. 풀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잠깐만, 초민이 뭐 틀렸노? 똑같은 거야? 자, 그러면 겹쳐지는 개념 볼게, 얘들아. 봐봐. 일단 자, 그래서 봐봐. 우리가 y는 2x죠. 예시야, 예시. Y는 2의 x 플러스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 항상 2차 함수의 모양, shape, 여러분들이 보는 외모, appearance를 결정하는 게 뭡니까? 요겁니다. X제곱 앞에 있는 요 숫자가 뭘 결정하는 거냐면 모양을 결정해. 쌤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요. Y는 3x제곱 플러스 6x 빼기 플러스 5면 요 두 개는 위치를 결정하는 거야, 은송아. 쌤 봐야 돼. 이게 모양을 결정하는 거라고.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얘랑 얘랑 이렇게 돼 있으면 이 휘어져 있는 정도가 똑같다는 거야. 안 똑같은데 이러니까? 똑같이 만들면 되지, 생각해보니까. 어? 복사.
응? 똑같다는 거야. 뭐야? 복사. 이거 이렇게 똑같다는 거야. 정도가. 이게 숫자 같다는 거. 그러면 얘를 이동하면 얘하고 뭐 할 수 있어요? 겹쳐질 수 있죠. 겹쳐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숫자가 같은 것들이 이동하면 겹쳐지는 것들입니다. 알겠죠? 이동하면. 자, 그래서 겹친다 그런 의미고, 그 다음 축이 뭐냐고? 자, 축방은 뭔지 알지 않나? 일단 이런 거 있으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거. 마이너스 1,0을 꼭지점으로 해서 요렇게 그려지죠. 그럼 축방이라는 게 뭐였지? 소민아?
X는
X는 마이너스 1이죠. 맞죠? 이게 축방이죠. 축방. 어제 월수금 반에 축방이라고 죽방이라고 하고 <laughs> 죽방 때린다 그러던데. 축방이라는 건 뭐냐면, <laughs> 가람아, 소민이 그래도 죽방을 때리면 어떡해? 소민아, 너 그거 참냐? 나 같으면 물통으로 바로 씨, 탁 반격했을 것 같은데. 참으면 김내. 어쨌든 봐봐. 가람 봐봐. 자, 어쨌든 축방은 뭐야? 이 꼭지점의 X좌표이기도 하고, 꼭지점의 X좌표이기도 하고, 또 무엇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얘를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하는 이걸 말하는 겁니다. 네, 축방이었어요, 얘들아. 그래서 22번까지 잘했고, 자, 여러분들 그러면 23번도 해봅시다. 23번 맞으면 쌤이 바로 저기 25번 넘어갈 거예요.
은성이 먼저 풀었어요.
잘했어, 은송아. 23번.
저도 먼저 풀었어요.
풀었어? 풀었어?
헐. 이거 어제 공개 개망했는데 진짜 없어졌어. 잠시만.
23번. 풀림?
네.
오, 지민이 요즘 공부 좀 하나보다, 재민아. 박재민 공부 좀 하는군.
아,
주야, 왜? 재민아.
아니.
이제 공부 안 했던 과거를 반성하고
아, 안 하죠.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다 했네. 정답은 몇 번 나왔습니까? 4번. 다들 4번이 나와 있네. 저 넘어갈게요. 친구들 잘하네요. 자, 동그라미 치시고 우리는 바로 넘어가서 27번 보겠습니다. 27번 해볼게요, 친구들. 27. 27, 27. 할 줄 아는 유형 넘어갑시다. 27, 27. 27. 풀었습니까? 27번 안 풀려있는데, 너희들?
아, 이 수영 풀어요.
아, 지금 풀어보라고, 얘들아.
아,
아니 근데 방금 봤거든요. 모르겠어요, 뭔 말인지.
아.
6.
5번이라는 뜻이 아니야, 이게?
아니야, 저 손바닥.
아, 얘가 말하는 거야?
앞으로 답이 3번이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3번, 4번. 아, 알려줘야지. 그게 누가 만들어줬냐, 이거?
그거
좀 다 해봤습니까? 27? 어? 못 풀고 있는 친구들 좀 있는 것 같은요. 맞죠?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소민이 풀었니?
아니요.
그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복습이 필요해요. 여기 지금 어려운 난이도가 아닌데. 자, 봐봐라, 얘들아. 여러분들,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을 진짜 집중해서 봐야 돼요. 이거 기본 유형이야. 어려운 게 아니야. 자, 봐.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이렇게 축방을 줬어. 그럼 일단 여기가 내가 6이라는 사실을 아니까 나는 뭘 쓸 수 있냐면 y는 a에 x 빼기 6제곱 플러스 뭐 b 이렇게 쓸 수 있죠. 꼭지점은 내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게 6이라는 사실만 알 때는 요거만 쓸 수 있잖아. 이거지 인정? 인정? 그리고 지나가는 점이 여기가 의미하는 바는 0,5고 여기가 의미하는 바는 10,0이니까 두 아이를 대입해서 AB를 구하겠다는 거지. 0,5를 대입하면 자 간다. 0, 5 대입 하면 y에 5를 넣으니까 5는 0을 넣으니까 6, 6, 36a 더하기 b네요. 선생님. 그 다음에 10,0 대입할게요. 친구들. 10 넣으면 10 빼기 6은 4니까 제곱하면 16a 더하기 b가 0입니다. 그래서 빼버릴게요. 맞니? 그러면 20a는 5가 되니까 a가 4분의 1입니다. 선생님. 4분의 1을 넣으면 4니까 b는 마이너스 4예요. 선생님. 그러면 y는 ab를 대입하니까 4분의 1의 x 빼기 6제곱 빼기 4라고 볼 수 있죠. 이게 뭐야? 이게 fx예요. 이게 fx인 거죠. 함수니까. 그럼 우리가 x에 대해 뭘 넣어라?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라 이 말이지. 그럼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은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1, 마6은 7이고 마7이고 제곱하면 49죠. 4분의 49 빼기 4가 되죠. 그럼 4는 4분의 16이니까 4분의 33이 되죠. 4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풀어나갈 수 있어야 한다. 자, 그럼 요 유형 두 문제 풀고 가겠습니다. 28, 29번 풀어봅시다. 이런 방식으로. 28, 29.
30번까지 할게요, 친구들. 28, 29, 30 다 같은 유형이네, 세 개 다.
0이가 마이너스 3.
마 3,0 그렇죠. 지금 이거 맞았잖아. 빼기 2에 x 빼기 4제곱 더하기 b였는데 여기 0,4니까 0,4를 대입하면은 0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2 더하기 b가 4니까 b가 36이네. 맞지?
네.
그러면 전개를 하면은 되겠죠?
근데 M이
네. 전개하면 이거를 전개할 때도 y는 빼기 2의 제곱 먼저 전개하면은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이거든요. 이게 36, 16입니다. 그럼 이거는 빼기 2x제곱 16x 빼기 32 더하기 36이가 플러스 4잖아. 그럼 이게 m, 이게 n이지. 정답 더하면 20이지, 20. 16 더하기 4니까. 자, 이렇게 산산인 거 다 고쳤죠? 지워도 됩니까? 오케이. 풀었니, 얘들아? 다 못 풀었어? 그럼 실망입니다. 다 보세요, 여러분. 자, 봐. 봐라, 얘들아. 자, 그러면 요거를 일단 2차 함수를 구하는 건 쉬운데 내가 뭐냐면 지금 물체를 던진 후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건데 내가 문제를 보니까 시간이 지금 가로고 높이가 세로야. 맞죠? 그러니까 이해돼? 그럼 내가 이거를 지금 이 T하고 H 돼 있으니까 높이가 0이 되는 걸 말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XY가 편해가 있으면 XY로 바꿔줄게. 그러면 X가 이게 시간이고, 응? Y가 높이라고 생각해. 이거 XY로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렇게. 그럼 뭐가 X가 0 될 때예요? Y가 0 될 때예요? 이게 떨어진다는 것은 Y가 0 될 때입니다. 자, 그럼 식은 어떻게 세우냐면 꼭지점 좌표가 얼마야? 2,16이야. 그럼 꼭지점 좌표가 2,16인 식은
Y
기억나죠, 여러분들? Y는 A의, 그쵸?
X 마이너스 플러스 10.
그렇죠, 그렇죠. 잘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헷갈려.
근데 어딜 지나가니까? 0,11 지나가니까 0,11을 대입을 해서 12는 0 넣으면 4a 더하기 16이고 넘어가니까 a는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식은 이렇게 바뀐 겁니다. 맞니? 여기까지 이해되니? 근데 y가 뭐일 때, y가 0일 때의 x값을 구하라고, 얘들아. 그럼 나와 16은 빼기 x 빼기 2제곱이고. 어? 그럼 이거 넘어가고 전개합시다, 여러분들. 이거 빼기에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니까 아, 산수 왜 이렇게 할 거 많니? 빡치네.
근데 0,12를 대입한 거예요.
X. 이거 말이 안 되는데? 0,12, 어. 잠깐만, 0,
대박. 내가 좋아하는 사람 유튜브 올라왔어.
이게 말이 되나, 얘들아? 아, 빼기 16이네. 아, 멍청이.
무속 유튜브처럼 아니야.
어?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전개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선생님 보니까 제곱에서 16이 돼야 되니까 x는 딱 봐도 6이네. 6이네, 여기가. 그래서 하면.
쌤, 근데 y에 0을